아, 정혁이 음식에는 난 전혀 의심이 없다니까.
에릭만 보면 칭찬 폭발. 흐뭇한 미소를 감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어디 이뿐인가요?
말해줄래? 너는 딴 거, 딴 거야. 그런 거 내가 다 할 테니까.
재료 손질이 느린 에릭을 두 팔 걷어 올리고 도와주며 남다른 애정을 과시하고 있기도 한 이서진.
너무 좋은 두 멤버라고 생각하고요.
그런가 하면 삼시세끼의 또 다른 멤버인 균 인턴 윤균상과의 브로맨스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.
형 그냥 나갈까요? 그때가? <laughs> 에라 모르겠다 나갈까요?
편지 써놓고 저희를 찾지 마세요.
삼시세끼 출연자 최초로 섬을 탈출하는 소동을 벌이는 등 매회 다양한 재미를 주며 현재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.
삼시세끼의 하이라이트?
그런데 이서진과 에릭 두 사람의 케미가 폭발한 것은 특별한 인연 때문이기도 합니다.
기억하시죠?
두 사람은 다들 알고 계신 그 명대사.
어디서 타는 냄새 안나요?
지난 이천사 년 에릭의 역대급 명대사를 탄생시켰던 드라마 불새에서 처음 인연을 맺었던 건데요. 과거 극중 여주인공을 사이에 두고 사랑의 라이벌로 열연을 펼쳤던 이서진과 에릭. 하지만 실제로는
아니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어, 너무 좋아요.
첫 만남에서 공손하게 인사하는 에릭에게 큰 감동을 받았던 이서진은
주인공 중에서 제일 형으로서 여러 가지 가르쳐 주시고 또 많이 챙겨주시고
에릭의 성품을 칭찬하며 그의 연기 공부를 적극적으로 돕는 등 드라마 촬영장에서 우정을 쌓아왔다고 합니다. 이후
정혁이가 거의 처음 연기 막 시작할 때여가지고 어, 굉장히 저를 잘 따라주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기억도 있고 그 후로도 가끔 연락도 하고 그래서 저한테 너무 좋은 동생이고.
드라마 종영 후에도 서로의 작품을 응원하며 각별한 사이를 유지해왔다는 두 사람은 마침내
어, 정혁이야.
무려 십이 년 만에 예능에서 재회, 일명 불새 커플로 환상의 케미를 뽐내고 있는 중이라는데요. 어머어머, 어쩐지 브로맨스 케미가 남다르더라니 십이 년 우정의 힘이었군요. 진짜 대박!
서진이 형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또.
십이 년간의 우정을 바탕으로 환상의 케미를 자랑하고 있는 이서진, 에릭이 명단 공개 칠 위에 올랐습니다.
티비엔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